안녕하세요. 생활 속 세금 정보를 친절하게 설명드릴 안태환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가족 간의 부동산 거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부모님이 자식한테 증여를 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한 것처럼 매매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매매했을 때 발생하는 거는 양도소득세, 세금이 발생하고요. 증여할 때는 증여세, 세금이 발생합니다. 부모님이 자식한테 아파트를 팔았다라고 하면은 납세자는 당연히 부모님, 양도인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부모님이 자식한테 아파트를 그냥 주었다, 증여를 했다 라고 하면은 납세 의무자는 자식이 됩니다. 일단 세법에서 원칙은 무조건 시가입니다. 특수관계인, 즉 가족 간의 거래를 할지라도 제3자와의 거래를 하는 것처럼 시가를 형성해서 형성되어 있는 시가를 가지고 거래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이고요. 다만 이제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양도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족 간의, 즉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에서는 어쨌든 누군가는 이익을 보는 형태의 거래가 성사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5%와 3억을 초과하는 이익이 발생하게 되면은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로 인해서 부당행위 계산이라는 게 들어가 결론적으로 양도인이 자식한테 아파트를 싸게 팔았다 할지라도 원래 시가대로 세금을 계산해서 양도소득세가 부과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은 아파트를 자식한테 증여를 할 때 원래 이것도 원칙은 시가로 증여를 해야 됩니다. 저렴하게 증여를 하게 되면 이때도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이기 때문에 부당행위 계산이라는 부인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는 기준이 아까 말씀드린 양도하는 퍼센트가 차이가 있습니다. 양도할 때는 제가 아까 5%를 말씀드렸는데 증여를 받을 때는 시세보다 30% 이상 저렴하게 받게 되면 이것도 시세로 계산을 해서 증여세가 부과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간의 거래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거래할 때 양도가액과 증여할 때의 시가를 제대로 파악하셔서 거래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족 간의 거래를 할 때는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중개사를 굳이 끼지 않아도 되는 거죠. 등기를 넘기거나 이런 것들도 요즘은 납세자 본인분들이 직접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수수료가 좀 적게 드는 부분도 있고요. 시세에 맞춰서 언제든지 그냥 서로 합의만 된다면 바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도 있고요. 가장 큰 거는 취득세입니다. 부동산 양도하고 할 때는 양도소득세는 국세, 말 그대로 세무서에 납부하는 세금이거든요. 하지만 그 자산을 취득한 사람은 취득세를 부담하게 됩니다. 이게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증여로 받았을 때의 취득세 세율과 양도로 해서 매매를 통해 취득한 자산에 대한 취득세 세율이 조금 다른데, 일반적으로 양도를 통해서 취득한 경우에 취득세 세율이 조금 증여로 인한 취득세율보다 작습니다. 증여보다 양도를 했을 때 취득세 내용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게 있고요. 매매 형태를 갖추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 대금이 가야 됩니다. 양도를 했는데 돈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았다. 그럼 이건 사실상 증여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세무서에서는 증여 추정을 해서 이거에 대해서 증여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부모님으로부터 증여를 받았어요. 근데 예를 들어 10년 내에 자식이 이거를 다른 제3자한테 팔 때 이거를 이월과세라고 하는데, 팔 때 요거를 아들이 판 걸로 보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제3자에게 파는 걸로 봐서 세금을 과세하게 되거든요. 부모님이 자식한테 증여를 해줄 때 보통 시세로 잘 안 하세요. 좀 작게 신고를 하셔서 뭐 증여세 세금도 좀 적게 나오게 하고 아니면 안 나오게 조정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조정을 해버리시고 자녀가 10년 내에 이거를 제3자에게 팔게 되면 그럼 그만큼의 증여공제도 받았고 더 그들에게 이익을 챙겼기 때문에 세무서에서는 아, 이거는 어차피 원래 제3자한테 팔 거였는데 증여라는 형태를 한번 거쳐서 파는 거니 증여를 무효화시키고 부모님이 제3자에게 양도하는 형식으로 양도소득세 계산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증여 후에 이거를 실제로 거주할 거고 10년 넘게 거주할 거다라고 하면 문제가 되지 않겠죠. 하지만 좀 짧은 기간 내에 뭐 증여를 받고 10년 내에 이거를 만약에 자식이 매매할 계획이 있다라고 한다고 하면 증여보다는 매매, 양도로 취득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주의하셔야 될 거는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반드시 자금이 가야 됩니다. 매매로 해서 물건을 팔았는데 돈을 안 받았다. 그럼 그거는 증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금 출처도 명확해야 되고요. 자금 출처도 명확하게 한 상태에서 이 돈을 부모님한테 꼭 이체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금 출처 소명자료라고 해서 자료를 보시면은 어디서 발생했는지 어떻게 모았는지를 적게 되어 있는데, 근로자라고 한다면은 자기의 소득금액 증명원, 홈택스 가서 아니면 세무서 직접 방문하시면 뗄 수 있는데, 내가 그 해에 몇 년 동안 소득이 어느 정도 발생했고 그 중에서 뭐 얼마를 모았다 라는 식으로 증명이 가능한 그런 내용들이 서류가 필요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월과세에서 부모가 자식한테 증여한 이후에 자식이 10년 내에 제3자에게 양도를 한다고 하면은 요거를 부모, 자식이 파는 게 아니라 부모가 양도한 걸로 봐서 양도소득세 계산을 하게 되는데, 말 그대로 10년이 넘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요 거래가 요게 된다고 하더라도 기간이 넘어가기 때문에 여긴 해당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가족 간의 부동산 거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모 입장에서 자식에게 좀 더 부동산을 주고 싶고 뭐 팔고 싶고 이렇게 하시는데, 요 거래할 때 특수관계인이라는 특이점이 있기 때문에 꼭 이를 조심하셔서 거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